이번에 위너넷에서 윈체크플러스 드디어 끝났습니다. 원장님께서 벌써 전화하셔가지고 그때 한 장으로 경영분석 보게 해준다고 한 거 이제 끝났냐라고 <laughs> 전화도 주시고 하는데요. 네, 드디어 이제 끝나서 제가 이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한 장이라는 의미는 저도 이제 작은 사업체를 운영을 하지만 너무 많은 서류와 너무 많은 자료가 있다 보니까 제가 경영을 할 때 딱 좀 판단할 수 있는 한 장짜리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병원에서는 사실 너무 많은 사례들도 있고 좀 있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이 한 장으로 보는 이 서비스가 있으면 경영을 하시는데 얼마나 좀 수월하실까 생각이 들어서 몇 달간 정말 회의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그동안 컨설팅했던 부분들도 많이 녹여서 이렇게 한 장으로 그 보고서를 만들었는데요. 그 한 장에는 경영통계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경영통계라고 하는 거는 뭐 수치만 보여준다면 그게 얼만큼 뭐 의미가 있겠어요. 그런데 이 경영통계에서는 우리 병원이 어느 정도 지금 수준인지, 물론 그 기준은 저희가 이제 그 심사평가원의 어떤 통계와 그다음에 타병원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다 통계로 잡아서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볼 수가 있고요. 뭐 약제비, 검사료 이런 거는 기본으로 모든 통계가 보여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누락이라는 부분은 저희가 청구를 하다 보면 사실 원장님께서 매월 어떤 그런 그 청구액을 받아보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누락된다고 하더라도 원장님이 어떤 부분이 누락됐는지 아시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누락에 대한 부분을 다 확인이 되고요. 또 세 번째로는 평가인데 병원의 평가가 정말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떤 평가에서도 이 총점이란 게 딱 한눈에 확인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몇 등급인지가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이 매월 딱 총점이 나옵니다. 그게 너무 이번에 이 적정성 평가에서는 포인트인데요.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단 한 장으로 병원에서 운영을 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시면 어떨까라고 해서 이번에 윈체크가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서 원장님께 소개를 드립니다.